영어 동화 세상 리틀팍스.
People in the News.
People in the News는 미국 대통령 오바마, 할리우드 스타 안젤리나 졸리 등 뉴스에 자주 등장하는 유명인들의 흥미로운 이야기를 TV 다큐멘터리 형식으로 엮은 리틀팍스의 창작 동화랍니다. People in the News의 진행자와 유명인사 한두 사람을 만나볼까요? 벤과 올리비아는 10대 청소년으로 People in the News의 진행자인데요. 꼼꼼한 조사를 바탕으로 유명인사의 성장 과정과 인상적인 일화, 역경과 성공담을 알차게 소개해준답니다. 성룡은 아슬아슬한 스턴트 연기로 유명한 홍콩 배우랍니다. 코믹한 연기로 많은 웃음을 주기도 하죠. 그는 과연 어떻게 연기자의 길을 걷게 되었을까요? 오프라 윈프리는 미국의 유명한 토크쇼 진행자입니다. 가난한 흑인 가정에서 태어난 그녀가 세계에서 손꼽히는 부와 명성을 얻기까지 어떻게 인종차별과 어려움을 극복해왔을까요? 리오넬 메시는 역대 최고의 기량을 자랑하는 축구 선수죠. 성장 호르몬 결핍이라는 제약에도 불구하고 메시는 어떻게 그토록 훌륭한 선수로 발돋움할 수 있었던 걸까요? 이 외에도 요요마, 마리아 샤라포바 등 뉴스에 자주 등장하는 다양한 인물들이 소개되는데요. 과연 이들에게는 어떤 특별한 점이 있는지 함께 알아봐요.